이곳 울산대공원은 물론이고 대왕암공원과 태화강 국가정원 등 울산의 대표 관광지도 더욱 인기를 끌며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립미술관과 전시컨벤션 등 새로운 시설까지 더해지면서 산업수도 이미지를 벗어내고 있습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내년 초 개관할 울산 첫 공공미술관이 뼈대를 드러냈습니다. 지상 이 층, 지하 삼 층에 전시실 네 곳과 다목적 홀을 갖춥니다. 울산미술관의 컨셉은 브이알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디지털 미래형 미술관. 개관 기념으로 고 이건희 삼성회장의 미술품 천사백팔십팔 점의 전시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메인 개관 전시뿐만 아니라 소장품 전시, 또 미디어 체험형 전시, 교육 전시, 특히 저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해외 큐레이터 두 분과 같이 공동 전시를.
지난달 말 개관 이후 지금까지 열다섯 건의 행사를 소화하며 삼만 육천 명의 방문객을 모은 전시컨벤션센터는 다음 달에도 일곱 건을 예약하면서 새로운 볼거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울산의 새로운 시설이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다면 주요 관광지는 새로운 즐길거리를 선보입니다. 대왕암공원의 케이블카와 짚라인 설치가 추진되면서 해양관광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태화강 국가정원 역시 남산전망대와 온실식물원, 스카이워크 등 시즌 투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오는 시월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와 같은 전국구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울산시는 또 세계보건기구가 권고하는 일 인당 도시숲 면적의 세 배 이상을 이미 보유하고 있지만 이십삼만 그루의 도시숲을 추가로 조성하며 녹색 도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